아, 춥다. 오늘 진짜 춥네요. 안녕하십니까. 철거하는 싹쓸이 인기 유튜브 뽀양. <laughs> 네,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, 어, 이천이십일 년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. 아이고, 제가 철거 인생 십칠 년 만에 십이월 삼십일일 날 일해보기는 오늘 처음입니다. 오늘 일하러 나왔는데, 음, 여기 미용실인데, 여기 뭡니까, 그 폐업지원금 받아가지고 하는 조그마한 뭐 열 평도 안 되는 그런 조그마한 미용실입니다. 오늘 내부 철거할 텐데 경경씨하고 뽀양하고 저하고 세 명이서 왔습니다. 뽀양 유튜브나
뭐하러 왔노? 춥다.
제가 우리 그 구독자님들한테 큰 절을 한번 드리고 싶은데 날씨가 추워가지고 밖에 나가지를 못하고. 자, 우리 구독자님들 그 우리 저 철거하는 싹쓸이 키워주셔가지고 고맙습니다. 내년에는 또 더 키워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 우리 <laughs> 우리 단톡방 전국 철거인들, 우리 개설한 지 이제 육 개월 됐는데 와, 엄청난 발전을 했습니다. 정말 여러분들의 힘입니다. 네, 우리 전, 전국 철거인 여러분들께 제가 또 큰절 한번 드리겠습니다. 아, 자, 뽀양, 어, 올해 어땠습니까?
올해 유튜브 덕분에 행복하게 보내고 있습니다.
예. 아, 예, 우리 연예인 뽀양.
무슨 그...
하여튼 뭐 여러분들 다 덕분입니다. 정말 뭐 유튜브를 함으로 해서 아, 많은 분들을 만나게 되고 또 여러분, 여러분들과 또 친분을 쌓게 되고, 어, 정말 뜻깊은 한 해, 정말 어, 즐거웠던 한 해, 예, 저에게는 잊을 수 없는 한 해가 아닐까 싶습니다. 예, 내년에는 좀 더, 어, 멋진 모습으로, 음, 또 멋진 영상으로 어, 찾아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저희 철거하는 싹쓸이는 쭉 계속해서 제가 은퇴하는 그날까지 이어질 겁니다. 아니, 우리 너무 일찍 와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사람 오면은 어, 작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전에 그 뭡니까 서울말을 조금 배우다가 너무 힘들어 가지고 안 배웠거든요. 예, 이제 내,
왜 이러는 걸까요?
내, 내년부터는 어, 서울말을 좀 쓰도록 그렇게 제가 해보겠습니다.
왜 이러는 걸까요?
서울에서도 많이 보시더라고. 그래서 사투리가 조금 거부감을 <laughs> 거부감이 들 수도 있기 때문에요. 어, 제가 <laughs> 사투리를 좀 자중하고 서울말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
요.
어, 좀 자연스럽죠? <laughs> 조금 배운 보람이 있네요. 그래도 와, 이거 완전 자연스러운데?
딱 개그맨
왜 이렇게 완전 자연스럽구만.
양
표 하나도, 표 하나도 안 나죠?
양상국이하고 똑같네.
어우, 내가 듣기에는 정말 완전 백 퍼센트인데요? <laughs> 이제 좀 표준어를 구사하려고 내년부터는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미용실은 열 평도 안 되는 <laughs> 조그만합니다. 철거할 내용도 그렇게 많지 않고 작지만 저는 또 최선을 다하는 우리 싹쓸이 아닙니까? 최선을 다해서 우리 고객님이 <laughs> 만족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리 뽀양은 또 지금 유튜브 보고 계시네. 예, 방금 현장 들어왔습니다. 현장은 요겁니다. 요거 <laughs> 보이시죠? 저기 방이 하나 있는데 방은 또 안 할 거고, 문 요거 털, 털고 저거 창문 털고, 예, 그 다음에 여기 바닥이 데코 타일이거든요. 데코 타일 벗기고, 어, 천정, 천정 철거하고, 예, 그렇습니다. 뭐 별다른 게 없습니다. 응? 테이블하고는 아마 저 방에다 넣어줘야 될 거야 아마. 요거는 안에 이어놔 필요한다.
어느 거? 아, 이런 거.
요거 테이블하고는 안에 다 이어놨습니다.
잘 됐네.
세탁기는 버리는데 이거 우리 사무실에 쓰도록 부탁한다. 색이거든. 완전 색이다.
그냥 꺼내주고.
뭘 들고 와? 이거 지내자. 아, 이거 데코타일 철거하는 기계를 안 싣고 왔더만은 얼마 안 된다고. 이게 지금 <laughs> 데코타일이 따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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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보여지죠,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야, 이거 다, 다 밀라고, 이거 그래도 한 여덟 평은 돼. 데코타일이 문제네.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리겠네. 이게 점, 점심 때까지 끝낼라 이랬더만 힘들 수도 있겠네. 일단 그래도 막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다 돼가는데 데코타일이 완전 이래 이래 산산조각이 산산조각이네. 이게 데코타일은 오늘 이렇게 끝나는 다 했거든요.
이건 다 있고. 다 했어요. 그러면 내가 가서 공유하고. 일단 여기서 저는 인사드리고 또 저쪽에 가서 인사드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 뽀양. 아, 욕 받습니다. 뽀양. 경정씨. 욕받 할 말 없나? 없다. <laughs> 아, 우리 구독자님들, 우리 전철인 여러분, Happy New Year! 기념으로 뽀뽀 한번. <laughs> 자, 저희는 밥 먹고 또 다른 현장으로 고고고. 여기 저 경남 고성, 어, 여기 주택인데, 여기 지금 보이시죠? 여기를 지금 이렇게 절단해 가지고 쭉 옥상도 절단 쭉 저렇게 해가지고 어, 아래채 여기를 전체로 다 철거를 하는 모양입니다. 그래서 어, 저는 오늘 커팅만 해주러 왔습니다. 뭐 그렇게 많은 물량은 아닌데 이거 뭐 작업 중이라 조금 복잡하네. 예, 쭉 이렇게 다 이렇게
밑에서 물 더 올라가야 되겠네.
들어올라요. 왜 아래채를 철거하고 뭐 주차장을 한다 그러네. 그래서 저거를 잘라 가지고 이만큼 잘라내고 그렇게 한답니다. 예, 뭐 작업은 뭐 간단하지만은 또 커팅이고, 그래서 또 여기 저희 또 구독자분이시고 예, 그래서 작업을 했습니다. 여기 지금 예, 동경종합철거라고. 예, 우리 다음에 혹시 뭐 기회가 되면 우리 단톡방에 들어오실 수 있도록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 저희는 이제 가보겠습니다. 예, 다음 또 뵙겠습니다.
들어가시오.
<laughs> 예, 고맙습니다.
새해 복많이 받으세요.
예, 예, 고맙습니다.
내년에 또 보시다.
예, 들어가시오.
<laughs> 예, 예, 수고하십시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